존경하고 사랑하는 부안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진 백산 두산 지역구 김원진 의원입니다. 2025년 새해를 맞아 희망의 메시지가 절실한 지금 우리는 정치적 혼란과 고환율, 고물가로 인해 심각한 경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잠재 성장률이 1%로 하락하는 것은 그 심각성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으며 비상계엄의 여파로 우리 경제의 안정성과 잠재력이 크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소비자 심리지수에 따르면 비상계엄 여파로 12.3%나 급락하여 이는 코로나19가 한창인 2020년 3월 이후 최대 낙폭입니다. 또한 대표적인 소비지표인 소매판매액 지수는 1년 전보다 2.1% 감소하여 2003년 신용카드 대란 이후 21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소상공인들은 더욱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연합회의 실태조사에 따르면 12.3 비상계엄 이후 응답자의 88.4%가 매출 감소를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안군의 상황도 매우 심각합니다. 행정안전부 지방행정인허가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3년간 부안군에서 147곳의 일반 음식점이 폐업했습니다. 많은 상가와 음식점이 문을 닫거나 임대 안내문이 붙어있고 운영 중인 가게도 손님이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밤 7시가 되면 거리에는 가로등만이 불을 밝히고 사람들의 발길이 끊겨 정적이 감돕니다. 지금은 우리 지역경제에 온기를 불어넣고 국민들의 숨통을 트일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인근 지자체인 김제, 정읍, 완주, 진안, 남원 등은 소비 진작과 경기 부양을 위한 민생 안정지원금을 설 명절 이전에 지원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정읍시는 310억 원, 김제시는 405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였으며 이 재원은 기존 지방세, 교부세와 같은 일반 재원이 아닌 과감한 세출 구조조정과 경상경비 축소 등 예산 절감을 통해 민생지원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부안군은 부안사랑 상품권 발행을 위해 10억 원을 추가 편성할 계획 이후에 뚜렷한 민생안정 지원 대책이 마련되지 못하고 있어 매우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존경하는 권익현 군수님, 부안군 민생안정지원금 지원조례 제1조 목적을 보면 급격한 사회 경제적 변화 등으로 어려움에 처한 부안 국민에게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하여 생활안정을 도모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4조 군수 책무에는 군수가 민생안정지원금의 안정적인 시행을 위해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안군도 타 지자체와 마찬가지로 교부세 등 의존 재원의 감소로 재정 여건이 어려운 상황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군수님께서도 2025년 부안군 살림을 책임지며 많은 고민과 고뇌 속에서 군민들의 여론을 반영하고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민생안정지원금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각고 노력을 다하고 계신 점을 깊이 공감합니다. 그러나 인근 지자체에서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하는 상황을 보면서 부안 국민들이 가지는 박탈감은 더 클 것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국민들과 함께 어려움을 나누겠다는 심정으로 허리띠를 졸라매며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한 재원 마련에 필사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재원 마련을 위한 노력에는 전액 군비로 추진되는 1억 원 이상 216건 약 1,126억 원 규모의 계속 사업 중 공공시설물 신축 사업 예산을 조정하고 단기기간제 근로자 채용을 축소해 인건비를 절감하며 소모성 민상 경상 사업 보조를 축소하면 약 143억 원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효과성이 부족한 시설 사업과 용역은 중단하고 일회성 축제와 중복 사업은 축소 및 통합하며 경상경비를 취소한다면 약 40억 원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하는 등 적극적이고 과감한 세출액 조정을 통하여 마련된 약 183억 원과 통합재정안정화기금 57억 원을 원금 회수하면 전체 약 240억 원의 민생안정지원금 재원이 확보되어 2024년 12월 말 부안군 인구 48,151명 기준 1인당 50만 원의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할 재원이 마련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과감한 세출구조 조정 예산의 재편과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을 위한 제1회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추진하시면 저희 부안군 의회에서도 예산안 심문을 위한 원포인트 임시회의로 신속히 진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민생 안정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은 국민들의 삶을 지키고 지역 경제를 회복하기 위한 필수적이며 선제적인 민생 안정 대책입니다. 비록 적은 지원금이지만 부안 국민이 따뜻한 행정의 온기를 느끼고 행정으로부터 소외되지 않았다는 안도감을 심어줄 수 있는 정책의 일환으로 생각해 주시고 이를 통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이미 코로나19 당시 재난지원금이 소상공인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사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연구분석에 따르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지 않은 지역보다 지급한 지역에서 소상공인 매출이 재난지원금 지급 이후 첫 5주 동안 약 4.5% 증가했으며 소상공인 총매출 증가분은 재난지원금으로 지급된 예산의 1.09배가 됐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민생경제를 위한 정책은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민생안정지원금의 지급은 얼어붙은 소비 심리를 불러일으키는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는 소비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군수님의 현명한 판단과 신속한 조치를 통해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에 저희 부안군 의회 역시 발맞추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